근데?
아, 그래, 카네키가 먹으네.
어?
아, 뭐, 그니까 걔, 걔 맞잖아요.
어, 카네키다! 카네키다!
<laughs>
<laughs> 살려줘!
야, 이거!
뭐 이상한 일이 엄청 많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가네입니다. 오늘, 오늘 할 것은 랜덤 보스 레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추입니다!
아, 삼육구 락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종이나라입니다.
번째.
아, 지- <laughs>
우리는 같은 얼굴, 다른 얼굴. 하지만 넌 짝퉁이야!
<laughs>
넌 짝퉁이야!
맞아!
네,
혼자
자, 이제
오늘은
탈색했어.
말씀해 주시죠.
추가가 됐습니다.
어, 뭐가 추가됐나요?
뭐가 추가돼?
일단 보스가 바뀌었고요.
예.
상점이 추가됐어요.
어, 기부지하게.
어?
오, 이거!
오!
뭐?
이거는 우어스펀 모드의 무기 아닙니까? 어, 하여튼, 어우, 디그프님 안녕하세요. 예, 그, 가면 멋지시네요.
<laughs>
신사, 신사 같네요. 예.
<laughs>
자기같이 생겼네.
오늘 커스텀,
어, 진짜 턱시도급.
오,
어, 뭐야?
커스텀
뭐야?
오, 오, 뭐야?
엔피씨가
얼굴 바뀌었어.
개 무서워.
오!
개 무서워. 거의 사이코패스야, 생긴 거.
사이코인가?
<laughs>
<laughs> 개 무서워, 저 뭐야?
오, 진짜 완전 소름 돋네.
어, 뭐야?
완전 이거는
자, 근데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다들?
네, 주룩.
주룩.
아, 자다 왔어요.
그래서 전기장판에 잠만 잤어요?
<laughs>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네, 오늘은 커스텀, 커스텀 엔피씨가 오류가
네, 하여튼 그래서
네.
있어갖고 오늘 상점 주인입니다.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그리고 lucky block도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저거 아, lucky block 까는 건가요, 저희가?
네.
어, 개이득이네. lucky block 까고 일단은 저희가 있는 거 템 다 버리겠습니다, 이제.
네, lucky block은 mystery lucky block.
어, 기분 몇 개 까죠?
올!
한 사람당? 아, 육십사 개나 까요?
그래서
오, 잠시만.
아, 굉장히 많네요.
<laughs>
삼십이 개 어떠세요?
삼십이 개 하죠.
네, 삼, 여러분들 삼십이 개씩 집어주세요.
아, 너무 많아.
네.
아, 지금 잠만 주셨어요? 어우, 너무 많으면 안 돼.
오케이, 갑니다.
저 어디서 까죠? 이거 까는 건?
밖에 구, 밖에 나가는 저기 통로가 있습니다. 여기.
어.
아, 어우, 어,
예.
어, 주...
지급부님 오늘은 그게 없네요.
<laughs>
알이 없네요.
<laughs>
아, 그거 제가 만든 거예요.
아, 자, 그러면 깝시다, 우리.
<laughs> 네.
인벤토리 세이브 됐죠?
네.
아, 근데 삼육구님, 그 뭐야, 피카츄. 아, 진짜 개 때리고 싶다, 진짜.
아, 삼육구 뭐예요, 피카츄 진짜.
아, 왜요? 내 맘이야. 아, 진짜, 뭐요?
아, 님 그거 스킨이나 놔주세요, 님. 저 주세요. 여러분들 다 스킨 주세요.
네.
자, 갑니다.
네.
갑시다!
아!
어!
좋아, 뭐야?
어, 슈퍼 맘마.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뭐, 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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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이거 사,
어, 크레이지 지엔.
뭐야?
이거 사, 이거 사람, 사람으로 만든 거.
오, 엔더맨.
오.
아빠세 아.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빠세, 호.
일단은 저희가 lucky block을 일찍 빨리 깝시다.
네.
네.
네, 맞아, lucky block이 나온 황금사과
오! 언락해서 나왔어.
우와, 우와.
써도 돼요.
아, 네.
우와.
인챈트 한 번 써도 되나요?
어, 그리고 아, 네, 꼭 필요한 겁니다.
어, 뭐야, 이거?
오, 나이스 게이드.
아, mystery lucky block에 그거 있죠?
오, 스킨 예쁘다 이거.
모두 집어넣어야지 가능하지. 어, 뭐야.
<laughs> 와, 별풍선이다, 별풍선.
아, 진짜. 어, 달풍선.
빵빵 터져라.
빵빵, 빠빠빵.
아, 아, 이거 아이템 교환하는 거 없죠? 오로지 에메랄드만 있어야 되나요? 다이아랑?
우와!
네.
아, 아쉽네.
여기서 나오는 검 써도 되나요?
아니요?
와, 페이크 지린다.
이게,
누가 내 뒤에서 깠냐? 야, 누구냐? <laughs> 나와라. 누구냐? 나 지금 죽으라고 바로 뒤에서 까네.
<laughs> 이거 뭐야?
어, 뭐야.
오, 드래곤 어떡해.
와!
오!
아, 진짜.
왜, 뭐, 또 뭐 필요, 그러니까 뭐 필요한 게 있나요? 여기서 lucky block 나와.
아라고, 네더의 묘라고, 신호기요.
네. 아, 그런 거.
어, 어, 어.
오!
레드, 어, 어.
헐! 형님, 저 무기 개 좋아요. 아쿠아맨 웨폰이래요.
아, 뭐 별론데.
왜?
아.
오, 뭐야.
맞아보실래요?
아니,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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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헛?
네.
아, 미안! 야, 거인이다!
와!
아, 거의 다 미안해!
뭐야?
이걸로.
준비했어. 따라, 떠, 따라, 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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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아, 어, 예.
안 돼, 안 돼, 라켓님!
아이.
살려주세요! 안 돼! 라켓님!
내가 빠뜨렸어.
라켓님 빠뜨렸어.
<laughs> 아, 개판이고.
아! 또 나왔어!
야, 또 나왔어. 아, 나 물 왜 이래, 물. 뭐야.
아, 럭키 가이 맞으세요?
예?
럭키 가이 맞아요?
아, 오늘 럭키가이의 명성이 금가는데, 이거?
아!
자, 열일곱 개.
뭐야, 왜 나 여기서 태어나?
아, 육십사 개 까면은, 예, 까는 데만 십 분이야.
아, 맞아요.
좋았어.
헛!
티엔티.
음, 이게 안 나오는데? 이거, 이거 마, 이거 뭐,
예!
아, 이거 원래 잘 나오는데, 이거 좀.
그러니까요. 이거 다이아몬드는 진짜 잘 나오는데 이거 config 바꾼 거 맞습니까?
봤어요, 이거 바꾼 거.
아, 바꾼 거예요?
아, 좋았다.
오, 스펀지.
오오오오오, 에메랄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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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이아는 필요한가요?
네.
그, 그, 금, 금.
그건 필요 없습니다.
예.
오직 다이아와 에메랄드.
오케이.
오, 뭐야?
오! 다이아 갑옷.
오! 나이스 드래곤 알!
오, 신호기! 신호기!
나이스 쓰레기.
어, 왜 이렇게 경험치가 빵빵 터져?
아, 뭐야!
뭐예요, 뭐예요? 이번 뭐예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어, 드릴게요. 신호기 드릴게요.
<laughs> 강탈. 헤헤.
아, 뺏겼어.
어.
뭐지?
<laughs> 어, 뭐야?
왜 또 스킨을 안 보이냐.
어!
어, 어.
다이아만 보면 돼.
밤 돼서 봐.
흑!
예.
모든 거미를 몰살시킨다.
어, 개야!
아, 얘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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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개야! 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제 거 아니야?
뭐야?
제 거예요. <laughs> 역시 럭키 가이.
어, 아니, 떴거든요, 일단? 어? 엉? 엉? 어.
어, 어떻게 신호기 떠는데요?
어, 제 거예요, 다. 아, 보지 마세요, 진짜, 삼십구 님. 어, 지금 제 거야!
오, 대박, 대박, 대박.
건드지 마! 아, 건들지 말라고, 삼십구. 우와! 아, 뭐야!
오!
터진다! <laughs>
<laughs>
됐어. 오케이.
아, 살았다.
미션 컴플리트.
아.
또라이인가?
<laughs>
정신병 거의.
아, 미션 컴플리트.
아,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어, 안 돼! 라켓이 우물에 빠졌어!
어?
아, 아, 내 신호기 왜 그래요, 삼육구님 진짜.
<laughs> 아유, 너무,
그 실수하고 뭐 하는 거예요?
아, 너무 웃기다.
아야.
오, 에메랄드.
오, 나이, 뭐야, 이거?
어, 그 다이아 많다.
아, 누구야?
다이아랑 에메랄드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 삭, 삭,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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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는 사각, 사각.
어디 이거 황금사과도 써도 되나요?
네, 써도 된대요.
오, 오, 황금사과 엄청 많이 나왔는데 이거 나눠드려야겠네 또.
오, 나이스, 나이스인데요?
황금상 인치트는 걸. 개, 야.
오, 뭐야, 여기 다이아 붙어 있어.
어, 내 건데? 안 돼.
네.
<laughs>
내 거.
저 여덟 개 남았습니다. 이거 육십사 개 했으면 끝.
아!
어, 뭐야? 어, 진짜 많이 나오는데?
라켓이 막 빠졌어. <laughs>
오, 뭐야?
삼육구 인성이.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아, 잠시만, 얘 너무 많아요. 이거, 이거, peaceful, 피스, 예, 오케이.
아, 이거 저 빨리 갈게요. 아,
아!
와다다다, 와다우.
아, 진짜 종이님.
와다, 와다우.
네.
운이 안 좋으세요.
저기요, 상, 저기요, 상점 주인.
오, 나이스.
어, 폭발적인 눈.
주인.
나이스.
빨리 와보실래, 상점으로?
왜 상점 터졌어요?
어, 저 그냥 이거 완전
나이스.
오케이, 마지막. 오, 다이아 에메랄드. 오, 장판이 떴어.
아, 뭐야.
이거 그거 뭐지? 그거 써도 돼요?
어, 뭐야.
럭키 포션?
안 됩니다.
아, 오케이.
그건 안 돼요.
아,
<laughs> 저, 저 아래서 누가 죽었어.
자, 마지막 한 개.
오케이, 저도 마지막. 아야.
오!
상점 터졌잖아요! 누구야!
네?
<laughs>
<laughs>
아, 진짜요? 아, 아, 죄송합니다.
어, 네더별이다.
아,
<laughs> 상점 다 날아갔어.
저기 일단은 몬스터 좀 꺼주세요.
와, 나 캐리다, 캐리.
와, 와, 라켓이 다 터졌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제가 터뜨렸는데.
아, 그래요?
와, 나 방금 명장면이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오, 이거 뭐야?
일단 쓰레기 좀 버려야겠다. 필요 없는 거.
어, 뭐, 별, 별, 별거, 오, 엄청 많이 나왔어. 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어, 일단은 저는 아이템 먼저 교환하고 있겠습니다. 디그프님,
이거 필요 없는 거 버리고.
예.
전기, 전기톱 내놔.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얼마의 전기톱이에요?
드래곤 한 개의 전기톱입니다.
어, 그 신호기는요?
신홍이는 그 전기톱보다 더 아래 땅에 도끼 있습니다.
아, 저,
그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는요?
필요 없습니다.
저 디기포님, 저 여기요.
오케이.
아라고 신호기 떴습니다.
저도 드래, 저도 드래곤알하고 그 뭐 드래곤알하고 그 신옥이랑 네드웨블 다 떴어요.
헐, 둘 다? 헐, <laughs> 나 한 개도 안 떴는데?
어, 네 배로 떴어요?
네.
<laughs>
개 잘 만들었어.
네드웨블 저 비- 비콘 두 개인데 드릴까요?
어, 네.
오, 저기 또, 예!
어, 개 좋네.
야.
오케이.
이봐요.
오, 뭐야, 이거.
에프씨 이거랑 요거요.
노다지네 난.
어, 어우, 가래님 섹시한데 뭐 다 하고 있으니까.
요. 저,
<laughs> 어, 컨셉이
이거 뭐 하는,
오!
뭐야?
오! <laughs> 오 뭐야?
어, 무서워.
아, 빨리 아저씨 빨리 주세요.
아,
저 진행해야 돼요.
빨리.
그러잖아요.
여기 밀당을 해.
네.
저, 저도 여기 하나.
헐.
아, 저, 아, 저는 아이템 안 주세요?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아주 좋은 아이템이군요.
네. 저, 어, 저 왜 이거 줘요?
여기, 여기, <laughs> 자기 맘대로 줬는데, 이거 그냥?
아이, 왜 그러세요, 또.
아, 이거 상점 주인님 잘, 그, 잘생긴 사람 순서대로 준다고, 이게.
못생기면 에메랄드 열 개?
아니, 저,
아, 왜 저 이런 거 줘요?
예.
제일 좋은 거 줘요. 저 세 개 다 줬잖아요.
우와! 광선검이다!
자, 다야, 다야 갑바, 다야 갑바 주세요.
저 세 개 다 줬잖아요.
우왕, 주왕.
저희 갑바는 어떻게 해요?
어, 갑바는 내가 꺼내줘. 성주인이 바쁘 죽을 것 같아.
뿌릴 테니 있는 사람이. 어.
아!
아!
아이가!
어, 깡패야.
아, 어, 됐어요. 이제 가면 되나요, 저희?
오케이.
아, 이걸 누르면 돼요.
오, 오,
이제 이걸 누르는 순간 보스 랜덤으로 설정됩니다.
네. 오.
자, 눌러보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된 거예요.
두 번 눌러요.
된 거요?
뭐가 이렇게 허무해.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랜덤, 보스가 랜덤 설정이 너무 허무해. 됐어. 갑시다.
과연 우리 보스는 누구일지? 갑니다.
왜 안 때려? 왜 안 때려져?
아, 이거 보스 힌트가 있어.
아, 과연 누구일지?
그리고 힌트가 이제
아, 아파.
뭐야?
이제 보스 힌트가 나오거든요.
와, 크리스마스라고 이제.
오.
오, 배경 괜찮은데 쌈박합니다.
싸.
힌트가 있어, 힌트가.
쌈박해요. 어, 뭐야?
힌트.
이 힌트 보세요.
힌트요?
빨리.
서린을 화나게 하지 마.
서린이요?
네, 서린이요.
<laughs>
<laughs>
<laughs> 뭐하냐, 삼육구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주문, 주문 외쳐야죠, 저희는.
아, 네네네.
아, 오케이. 삼육구는 개 멍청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어, 나왔다, 서린.
어!
야, 애기네.
오! 어, 정답인데?
아, 에이?
한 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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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근데 얘 약하다, 얘는. 어, 뭐야?
어, 어, 진짜 여기 있는데요? 진짜?
어, 야, 어, 어, 깨파 부리.
야, 뭐야? 나 잡혔어.
아!
야, 뭐야? 얘네,
아!
야!
웅웅웅웅웅웅.
그래서
오케이.
어, 얘네 몬스터 맞아요? 막 우리 잡아서 던지는데?
맞아요. 맞 먼저 선,
첫 번째는 워밍업.
이거 워밍업이죠?
선제 공격해야지 공격할걸요?
아, 워밍업이다.
워밍업.
아,
안 맞아 이거 사람.
워밍업 아니라는데요?
여기요.
갑시다.
이봐요. <laughs>
가자 가자.
가면 되나요?
네.
갑시다.
오케이, 고고.
오. 우와, 저, 어,
우와!
와!
야, 쩐다, 저.
어,
진짜 잘 만들었다.
대박이다.
네, 두 번,
어, 진짜.
되게 잘 만들었어, 맵.
어, 코는 왜 돼지 콧구멍이야, 저거.
<laughs> 두 번째는 고대 생물.
고대 생물. 저번처럼 개 어려워야 돼. 인정?
저번에 처음 했을 때 진짜 개어려웠거든요. 카네키 나왔을 때.
맞아, 맞아. 맞아.
카네키가 개셌어. 이게 한 사람, 이게 두 번 죽으면 끝이잖아요. 그쵸? 한 사람당.
네.
자, 주문을 외우시오.
랑깨님 외치시죠?
고대 생물 여자친구.
아, 그게 뭡니까?
노잼 된 거야, 설마?
여자친구 아니에요?
설, 설마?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게 수영이잖아.
아, 뭐야? 아, 나온 거야?
이게?
수영이잖아, 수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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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개 아파.
여, 여자친구가 아니어서.
와, 어, 뭐야, 뭐야?
어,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아!
어, 야, 진짜 아파.
황금사과 먹으세요.
먹었어요.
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아니, 끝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끝이요?
어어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 아, 어, 나이트, 나이트,
죽어, 나 죽어!
아!
어? 뭐야?
죽었다.
나, nightmare, nightmare.
나이트메어 부셔버리겠어!
아이템에 부셔버려!
양복 자식!
어, 뭐야, 야,
어, 뭐야?
뭐야, 로봇, 로봇.
로봇 나왔어.
로봇 파워도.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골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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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
오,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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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요.
어, 왜 맵 다.
오, 나, 나만, 나 때려!
로봇 워리어, 로봇 워리어.
잡아, 잡아, 잡아.
아, 나 죽는다! 황금사과, 인생이네, 황금사과.
됐어!
어, 왜 하드로 바꿔? <laughs>
<laughs>
오, 이 스탯 쩔어!
어, 얘 안 맞아, 잘.
잘 안 맞네요, 거기다가.
야! 야! 야!
거기, 얘, 거기 때려야 돼, 거기. 거기 때려야 돼, 거기.
거, 거, 거기요?
거기?
때려, 거기. 거기 때려.
아, 남자로서 때릴 수가 없어.
아, 네, 내, 내가 아파.
<laughs>
빵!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어, 야, 가자, 이제.
오, 잠시만요. 이거 뭐야?
왜요?
이거.
아까 무기예요. 로봇 잡아놓은 거. 갑시다.
<laughs> 오케이, 내 거다.
이거 쓰면 안 돼요? 이거 쓰면 안 돼요?
아, 싫어요.
오, 이건 똑같네, 저번이랑.
오케이.
아, 그 세 번째 힌트가 있을 겁니다.
음.
오케이. 오.
네 명 중 한 명에게 욕을 하시오. 방사능. 누가 욕 먹을래요?
일단은 주, 이 주문은 종이나라님이 외치고, 종이나라님이 욕하시오.
<laughs> 네.
저희 중에 한 명 욕하면 돼요.
음.
이걸 있다는 걸 잊지 마요.
어, 무슨 소리지? 어, 협박인데, 이거?
종이님, 저 님 짐신본질 때릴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간이님 쓰레기!
아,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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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왔어!
어, 뭐야? 아!
<laughs>
아! 아! 안 돼!
어, 바실리스크. 야, 뭐야, 쏘지마, 쏘지마. 이거 뭐야, 누구야?
와, 야, 야, 오!
아, 사기꾼이 진짜.
어, 나 맵 밖으로 나왔어. <laughs> 여기 어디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요.
왜 저래? 아,
맞죠?
왜 안 맞는데? 오, 이거
맞아요. 아!
진짜.
엄청 세다, 얘.
오, 황금사과 먹어주면서 해야 돼. 독 맞아, 독.
야, 개 아파, 이게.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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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실리스크 죽어라!
어, 야, 진짜 아파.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어, 이거 안 죽, 안 죽는데, 잘? 오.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게 잡았다. 이거 거의 다 잡았다.
네. 야, 네 명이서 하니까 쉽다, 확실히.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모자
그,
얘 진짜 준다.
나왔다.
나 목숨. 아, 큰일 났다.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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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렉스, 티렉스.
오.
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오, 잠시만.
해야 돼. 아, 쟤 죽었다.
공룡부터 잡죠, 공룡부터.
오케이, 티렉스.
어, 잠깐만, 날아갔어!
야, 뭐야, 쟤야. 야, 너,
와, 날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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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았어!
야, 콧대기.
아!
뭐야, 이것들!
아, 조심해.
오, 오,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다.
어?
아, 나 목숨 하나 날아갔어.
조심하세요. 아!
거미부터 없애줘.
거미, 거미, 거미.
야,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핑버그? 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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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예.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이제 헤라클레스 혼자야.
어떻게? 맞으면 훅 갑니다, 참고로.
어, 어, 날라가! 어, 날라가! 아, 날라가!
<laughs> 올려버리네, 얘가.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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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오.
어, 진호님 아주 좋은 곳에 안착하셨는데?
아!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 오.
아, 이제 목숨 없어.
뭐야, 지금 죽었어.
저 이제 한 번 주면 끝이에요.
헐. 저도 한 번 죽으면 끝이에요, 이제.
지금, 지훈님 이거 황금사과 많이 드릴 테니까 죽지 마세요.
하나 맞아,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안 먹어요?
어.
어, 실은 여기서 나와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먹어요. 뭐야, 이거?
먹어야겠다.
이 힌트가 천백이 칠.
네, 이제 마지막 목숨이라서 이거 죽으면 끝납니다, 저는.
어?
네.
잠깐, 천 빼기 칠?
천백, 또
천백이 칠.
저 명대사 아니야?
가네키야? <laughs>
이 주문은 진호님이 이제.
네.
나와주세요.
천 빼기 칠은 구백구십삼?
아, 진짜 노, 노, 진짜 노잼이다. 어머!
뭐야, 이거!
와! <laughs>
오!
얘 뭐야? 얘 누구예요?
오! 카네키 아니야, 얘?
야모리 제, 제이슨?
어!
얘 걔, 걔 아니야. 그, 그 카네키 애니메이션 나온 얘 같은데?
아, 그래, 카네키가 먹으네!
아.
아, 뭐, 그니까 걔, 걔 맞잖아요.
어, 카네키다! 카네키다!
뭐야, 이거?
<laughs> 살려줘!
뭐, 이상한 일이 엄청 많아.
얘 카네키예요?
아, 여기, 여기, 이쪽에 카네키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
어, 카네키, 카네키.
카네키 잡아, 카네키 잡아!
야, 리얼 카네키 또 나왔어.
저거.
짜!
오, 잡아, 잡아, 잡아. 오, 얘 데미지 잘 들어간다.
어.
짜!
왜, 나 이렇게 안 좋은 거 줬어?
짜! 님이 좋아요, 무기.
무기가 안 좋아. 아, 그래요? 오십밖에 안 되는데?
저 데미지 이십 대요, 이십.
공격!
<laughs> 마음 아파요.
카네키부터 죽이죠.
싫어요.
이 구울몬드 카네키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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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와, 누구 데미지 백 뜨는데?
잡았다.
어, 배 아프다. 얘 뭐예요, 그러면 얘는 지금 얘는?
아,
뭐야, 얘는?
얘는 누구야?
아, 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안 돼!
아.
어, 가르님 이제 목숨 하나 남았네요.
아.
어.
어, 아. 얘 잡았, 잡았, 잡았어.
카네키, 카네키.
아, 여러분들 영모 좋았어요. 한 목숨 한 번 더 죽으면 두 목숨이잖아요.
거의 다 잡았어. 잡았, 잡았다.
그러니까 이제 세 번이죠. 그러니까 원래 두 목숨이 세 목숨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원래 그런 겁니다.
네. 네.
게임에서도 그러잖아요. 좋았어. 그러니까 가는 이제 종이님은 한 번 죽고 한 번 남는 거고, 가느님은 두 번, 저는 이제 끝인 거죠.
랑케님 자꾸 뭘로 막으실, 저 이거 못 들어요! 랑케님 저 이거 못 들는다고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좋았어요.
이 보스가 좀 많이 위험해 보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제 생각 힌트만 봐도.
히어로 하는 사람?
어, 찌찌 뭐야? 찌찌, 아니, 아, 어, 찌찌 뭐야?
갑자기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를 하는 사람?
어! 어, 취미로 히어로를 하는 사람?
누구겠어? 요즘의 대세인 원펀맨!
아닙니까?
완판!
안 돼!
어!
와!
야, 뭐야?
<laughs>
저, 저 디프님이잖아.
야, 나 치킨만 진짜 많아.
오, 진심펀치!
어, 뭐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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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뒤집었다!
어, 황금사과 계속 먹어, 황금사과.
어, 저 끝났습니다. <laughs> 어, 아싸.
뭐야?
와!
아!
오케이, 갑니다. 삼, 이, 일, 시작!
오케이.
와, 삼육구 컨트롤! 아, 아, 삼육구 컨트롤! 아, 삼...
어, 잠시만, 잠시만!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뭐야, 내 건 맞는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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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안 맞아.
내 건 맞는데, 이렇게?
안 맞는데?
엥?
뭐지?
맞는데?
잠시만요. 나 뭐야? 안 맞는데, 저는?
자, 이렇게 된 거 종이님.
네.
제 목숨 줄 테니까 죽여요.
알겠습니다! <laughs>
봐봐요, 봐봐요, 디프님.
흐아!
주먹으로 맞는데 이걸로 안 맞아요. 이걸로 안 맞아. 주먹으로 맞거든요? 근데 이걸로 안 맞아.
죽이면 됩니까? 어?
야, 괜찮아. 야, 이게, 이게 마지막 보스죠?
네.
자, 여러분들, 역시 사이타마는 못 이깁니다.
<laughs>
예.
아직,
방,
뭐, 우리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레벨이 아니야, 원래 얘들아.
아직,
인정하자.
진호님.
아.
예.
이게 아직이라 생각하십니까?
뭐 끝 아니에요?
끝이라 생각하십니까?
나 템 다 버렸는데?
에?
급한 소환해!
뭐 드립으로,
에?
뭐야, 뭐 소환하라고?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laughs> 어디,
아, 나 얻었어!
<laughs> 뭐야, 뭐야!
어디, 어디?
야, 잠시만, 나 옷 입어야 다시.
방금 옷 벗었는데 뭐야?
뭐야?
네, 마지막 보스입니다.
뭐, 뭐야? 자폭했네?
그치요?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는데?
장난 아닙니까, 지금 저랑?
<laughs> 랑키님이 잡은 거예요?
아, 다, 아, 다 부셔, 다 부셔.
<laughs>
아!
뭐야, 더킹이야?
못 잡아요, 저희가 절대로.
맞아요, 못 잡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지금 그거 아니잖아요.
이거 못 잡는 거예요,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역시 갓사이타마입니다.
어.
그쵸?
네.
그렇습니다.
아.
저쪽으로 모이세요. 자, 오늘 하여튼 이렇게 해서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잠시만, 아. 네.
독구대 한 번씩 드리고 가네님 채널, 채널, 예, 종이나라님 채널 가셔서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하이라이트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 돼, 아!
뿅!
뿅.
뿅!